태희야, 어디가 태희야? 저 어디 가는지 알아?
너 내 목바람으로 지금 어디가?
원래 들쳐업고 갈라 그랬는데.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십구 분 저희는 오늘 속초에 놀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태희 자고 있을 때 들쳐업고 나갈라 했는데 깼어요. 내 옷바람으로 나왔지만 실패. 저희는 가평휴게소 가서 태희 밥을 먹일 거기 때문에 한 시간을 버텨줘야 돼. 알았지?
손 왜 이렇게 작아?
저희는 일단 가평휴게소로 갑니다. 고! 내 귀에도 너무 심한데? 이래도 나도 잡았어. 배고파서 시무룩해. 그래도 울지도 않고 아주 착해.
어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태희야. 아.
맛있어?
뜨거 뜨거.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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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미안해. 아, 뜨거 미안해. 엄마가 너무 생각 없이 그냥 줬어. 무야 무. 뜨거워? <laughs> 뜨거웠어? 그럼 이거 그냥 비벼, 비벼야겠다. 응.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속초까지 오셨어요? 아이고 기특해.
너의 인생 최대 거리다. 이백 킬로미터.
힘들었지. 아이고 그래도 잘 왔어.
속초 김삿갓 막국수에 도착했습니다. 태희야 맛있겠지?
<laughs>
태희.
여기다 태희 왔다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태희 왔다감. 태희야 너 너무 딱이야. 애기 의자 주셨어.
애기 의자 주셨어. 태희야, 엄마가 너 시골 느낌으로 꽃무늬 입혔대, 일부러. <laughs>
태희는 아까 맘마 먹었지. 장난감이라도 갖고 올 걸 그랬나 봐. <laughs> 너무 태희 가만히.
음.
왔을 때 여보가 보쌈 시키려고 했는데 그때 못 먹었나?
태희야, 뭐 보고 있어? 졸려?
얘 졸릴 것 같긴 해. 아, 이제 눈이 빨개졌네?
그렇죠? 옳지. 옳지. Bounce, bounce, bounce. <laughs> 태희야, 점프.
어이구! 어이구! 그러니까 다리 옳지? <laughs>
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I made my bed and now I lay my head in it. And I'm sorry I'm not perfect,
안 추울 것 같아.
설악산 반달곰.
아닌데? 지리산 반달곰인데. <gasps> 와, 너무 예뻐.
설악산 곰.
테이고.
저희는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태희 엄마가 계절감을 못 익혀서 <laughs> 털옷을 입고 있어요.
테이 혼자.
털옷을. 주차장에 차가 아주 넘쳐납니다. 과연 케이블카에는 줄이 얼마나 길지?
할 수 있는 거야?
탈 수 있겠지? 지금 한 삼십 분 있으면 테이 밥 먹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티켓팅 하고 밖에서 밥 먹여야 될 것 같아.
과연 올라가서 먹을지 밑에서 먹을지.
너무 예뻐. 테이 딱 좋을 것 같아, 지금. 체온이.
You call my bluff, I won't pick up,
그래도 올려줘야지. 그래야 또 계속 들어올게.
Record your voice so I can listen back again. And I'm sorry I'm not perfect, but I knew that I wouldn't be. I guess it's for the
솔드아웃이네. 한 시 오 분 거는.
아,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이잖아. 한 시 십 분 거 타야 되네.
그러면은, 어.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And I feel misunderstood, 'cause I'm trying hard to love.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태희야, 뭐야? 신기하지? 이게 뭐야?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테이 점심 먹고 이제 한 시 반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Won't turn down a second chance. I'm too selfish for that.
테이 기절했어.
일행분들과 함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행하실 때 다시 한번 사용됩니다.
내려올 때 속도가 더 빠를까? 할미 조심하시고 안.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권금성까지 약 천이백 미터이며 최대 초속 팔 미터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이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 둘레가 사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 바위라고 부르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동호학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와, 진짜 빨라 보여. 너무 좋다.
때문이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경을 마치
좋다. 오, 눈으로 본 거보다 엄청 높아.
금방 올라오는데?
병풍바위라고 저게? 응.
돌길 조심해야겠다.
여기로 가면 근데 어디야?
몰라. <laughs> 그냥 따라가는 거야.
전망대야?
설마 저 위에까지 올라가? 어그 신고 가고 <laughs> 애기 안고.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등산한 거 같네.
설악산에 이렇게 오네. <laughs>
그러니까. 와, 저기 올라갈 수 있겠어? 애기 데리고?
위험하긴 한디.
위험하다.
대단하다. 애기 낳고 와서. 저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와, 멋있네.
지금 들 뜨겁겠지 이렇게 하면? 이게 너무 더운 것 같아서.
그니까 이렇게 오를 건 생각도 못했는데 있는지 몰랐어.
나도. 나도. 그냥, 그냥 전망대 같은 건 줄 알았어.
따. 이거
촉촉이 뱉었어. 여기 어디게? 덥지, 태야. 태야? 엄마? 엄마? 태야? 아빠 저기 있네?
테이. <laughs> 테이. 김태희.
하품해? 태희야, 어때, 멋있지? 관심 없어?
졸려, 졸려.
엄마 아빠만 좋아?
안녕.
<laughs>
이게 훨씬 낫네.
태희야. <laughs> 등에 업혔어. 어리둥절하지? 태희야, 저희는 케이블카 타고 여기가 금 뭐라고 했지?
권금성?
권금성?
자기 이런 거 잘 못 외우잖아.
<laughs> 연화봉? <laughs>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갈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등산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어그 신고 오고
<laughs> 애기도.
애기도 없고, 근데 길이 너무 험해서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이런 길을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도 풍경은 너무 멋있습니다.
애기만 없으면 운동하.
태희야, 이제 내려가자. 햇빛 때문에 계속 인상 쓰네. 태희야? 태희 얼굴 머리가 안 보여. 이쪽 보고 있어? 태희 잘 있어? 가자. 이제 아빠가 조심히 갈게.
안녕, 태야. 아빠가 잘 데리고 내려가고 있어요. 안녕, 엄마 보이니? 어, 낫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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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헤이, 뭐라고? 옹알옹알하는데? 왜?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 종의 희귀
쪽쪽이를 물렸어야 되나 보다.
일상 괜찮나 봐, 그래도.
어? 그니까.
저희 고객님 예약 주신 객실이 더블 하나, 싱글 하나인데 지금 더블 두 개로 업그레이드 해드렸고요. 객실 view가 그렇다고.
우리 아들 고생이 많네.
짐이 한가득이요.
여보 먼저 들어가셔.
이야.
좋네. 아이, 그랬어, 태희가?
태희야.
엄마 좀 먹을게, 태희야. 배고프다. 아. <laughs> 야, 똑바로 앉아서 먹는 거야. 그치? <laughs> 똑바로 앉아. 아, 어이구, 아이고, 잘 먹네. 아, 어이구, 잘 먹네. 태희야, 이거 먹어, 이거. 아, 감질나. 엄마가 많이 떠줄게, 그러면.
듬뿍 떠서 먹여도 잘 먹더라.
아, 입 안이 큰가 봐. 나 닮아서. 아빠는 입 안이 적은데. 잘 먹는다. 다 먹었다. 마지막 한 숟갈. 제일 맛있는 한 숟갈. 옳지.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됐어? 옳지. 그렇게 하는 거야.
옳지.
옳지.
<laughs> 옳지.
이거 옳지. <laughs>
태희가 졸려요.
우와.
태희는 기절했습니다. 이모네 식당 가려고 나왔는데 마감됐어요. 라스트 오더가. 그래서 황간에 지금 가보고 안 되면 그냥 시장 가려고 합니다.
속초시장까지 걸어왔는데 태희가 아직도 잘 자고 있어요. 근데 발이 엄청 아파요.
나
생각보다 머네.
발바닥이 아프지?
어, 태희야. 오징어 순대가 안 나와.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는데 안 나와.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니?
태희는 이제 엄마 품으로 가자. 태희야, 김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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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 잘했어? 태희야, 김태희, 김태희. 혼자 잘 노네. 어? 뒤집긴 하는데 되집기 못해갖고 이러고 있지? 응. <laughs> 태희 밥 맛있게 먹어. 밥 맛있게 먹고 이따 봐. 아빠 운동하고 올게.
어디로 뛸 거야?
저는 아침에 전투하려고 나왔습니다. 와이프랑 같이 뛰면 좋겠지만 태희 때문에 와이프는 태희 이유식분이 먹이고 그 사이에 저는 먼저 뛰고 밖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따가 와이프는 태희랑 산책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닷가를 따라서 전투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unning through the last of my thoughts, standing on the edge of my time. Everything I know will be gone in a minute, and that's alright, alright, 'cause I'm free, I'm freer than I've ever been before.
Yeah, baby, I'm free. I'm freer than I ever been before. Alright, 'cause I'm free.
사십사 분 삼십육 초에 칠 킬로미터, 랩시간 육 분 삼십구 초, 평균 심박수 백이십이.
그래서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테이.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eighty and I'm forty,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 man. We ain't gotta go outside. Two step in the rain.
너 뭐해, 태희야? 지가 저렇게 한 거야. 뭐해? <laughs> 얘 웃고 있어. 너 뭐하니 거기서? 태희야.
이제 체크아웃 해야 되는데 짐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가지고 내려가요? 태희야, 저 어떻게 갖고 내려가지? 알아, 알아서 잘 갖고 내려가?
아빠는 할 수 있어요. 아빠니까요. 사람이 안 타기를 바래야 되는데.
태희야, 김태희 밥 먹자. 태희야, 김태희. <laughs> 아이고, 뱉었어. 미안해, 먹는데. <laughs> 태희야, 그거 다 먹어야 돼. 아, 맛있겠다.
있잖아. 맛있어. 진짜 밥도둑이다.
과연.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지? 쳐다봐, 여보.
맛있다, 태희야. 이거 오독가루 뼈 다 씹어도 맛있어. 태희 먹이고 앉혀놓고 먹으니까 마음 편하다.
그러니까. 우리부터 먹을 생각했던 <laughs> 그런 어리석은 생각 다시는 하면 안 돼.
이게 진짜지.
음.
그래도 이제 의자에 잘 앉아 있어가지고.
네, 데리고 다니기 편해졌어.
아, 의자 때?
여보, 밥 더 먹을까?
아니, 먹어 먹어. 좀 많이 남긴 했다.
그러니까 비벼 먹어.
어. 태희야.
야, 너 가만히 있어. 태희 가만히 있어. 엉덩이 들썩거리면 안 돼, 너. 아, 쌀 것 같더라니.
차에 가서 가야 되나?
아니면 그 호텔 일 층에 장애인 화장실 있더라고.
아, 아직 안 보이긴 하는데 뭔가 푹 소리 나, 나긴 하는데.
지금, 지금 계속 싼다. 방금 또 힘줬어. 아직 계속 싸는 중인 것 같아. 침 질질 흘려, 쟤 지금. 힘주느라 그래.
들썩들썩 하는 게 심상치 않은데. 샀어. 근데 막
옷까지 알아. 왠지 되직하겠다.
어, 넘칠 정도는 아니야.
태희야, 엉덩이 들썩거리지 마.
배부르 나와. 이제, 이제 얼른 테이, 테이 똥 치우러 가자. 분명히 신경 쓰고 있는데.
태희자.
테이는 아직 잠을 잘 자고 있어요. 디럭스 유모차가 짐이었습니다. 이럴 때. 하지만 테이가 편하다면요.
왜? 왜 울어, 왜?
움직여줄게.
<laughs> 움직이래.
멈춰서 그래? 움직이라.
멈춰서 울었나 보다.
괜찮아, 괜찮아. 못 타서 그런가?
아까 들 먹긴 했다.
지금 몇 시? 시! 을, 시! 아, 안 먹혀, 안 먹혀.
왜 울어? 눈물 봐.
테이야.
응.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멋쟁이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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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속초해수욕장 수유실 검색하니까 아이랑 카페, 수유실, 엘리베이터 있는 카페 바로 나옵니다.
옳지, 잘 먹네. 고기 맛있지. 아닌 척하지 마. 없어 안 보여? 어, 안 보이는데 냄새는 나는데? 왜요? 방금 뭐 했어?
다 썼어? 태희야.
아, 힘줘.
지금 태희 또 자. 저희는 카페 갔는데 태희 이유식 먹이고 태희가 똥 싸가지고 똥 치우니까 벌써 다섯 시가 됐습니다.
손이 쏙 빠졌어요.
아, 태희 하나가 엄마 아빠를 아주 그냥.
까르르 웃다가 으 울다가 병 주고 약 주고 그랬지.
<laughs> 제 <laughs> 저희는 이제 해변 나가서 잠깐 보고 사진 찍고 속초 시장 가서 먹을 거 사고 서울에 이제 올라갈 예정입니다. 잘 놀았어요.
진짜 잘 놀았다. 알찬 일박 이일.
태희와 함께하는 이백 일 기념 첫 여행.
일박 이일.
<laughs> 모래 들어가? <laughs>
자장가네, 파도 소리.
그러네. 실제 백색 소음.
우리 애기 침 흘리고 있어. 먹고 싶나 봐.
태희야 먹고 싶어? <laughs> 안 돼.
안 닿네, 미안해.
먹어봐. 어때 요즘 탕후루? 아니야?
딱딱해.
요즘 탕후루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참다 참다 도저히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장난 아니야. 한 번에 못 먹을걸?
그냥 진짜 과일을 그냥 샀다. <laughs> 아, 요즘 탕후루 어떤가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먹지 말자. <laughs> 궁금증 해소했으니까 먹지 말자.
하나 나눠 먹을 거야.
<laughs> 좀 별로다. 입이 너무 달다.
응.
우린 이제 아 여기 아 누룽지 오징어 순대랑 어제 너무 맛있어서 다시 샀고, 그 다음에 만석닭강정 또 샀고 <laughs> 술빵 어제 줄이 너무 길어서 못 산 술빵, 그리고 이제 음료 과자 사서 이제 서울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태희와 함께하는 첫 여행 여기서 끝! 서울 갑시다.